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 왜냐면 얘는 그냥 시키는 대로. 아, 이게 애매하다. 이 스토리가. 결국에는 사장들은 벌받지 않고 이 지금 주인공만 지금 어? 알바생 같은 이런 주인공만 지금 괜히 공포스러운 집들을 돌아다니고 있는 거잖아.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 곧 있으면 동업자가 생긴다. 망할 인간성을 대가로. 정말 이게 가치가 있는 것일까? 야, 뭐가 이렇게 막 터져 있냐? 어? 집이 얼마나 큰 거야? 여기에도 쪽지가 놓여있어. 방 안에 코끼리 한 마리. 무슨 의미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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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욕, 탐욕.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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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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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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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뭐야. 꿈이었어? 아, 슈발 껌. 어젠 정말이지. 아, 그래. 군인 부인. 이런 젠장할. 커피로 잠 좀 깨야겠어. 야, 뭐야, 너 여기, 여기 그 호텔 아니야? 커피? 커피가 어딨어? 저 구멍은 아주 옛날부터 있었어. 오늘은 비가 오지 않아서 다행이군. 얘 뭐야? 커피? 커피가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커피. 야, 집 되게 높다. 물이 있어야지 커피를 만들 수 있겠지? 일단 커피포트를 가져가서 물을 뜰 만한 곳을 찾자. 물이 나오지 않잖아. 와.
지금 밖에 비 오는 건가? 진짜. 그래, 망할 하루가 드디어 시작되었구나. 음, 너무 슬퍼. 진짜. 야, 화장실에서 물 떠먹을 정도면은 여긴 어딘 거야? 어디 나라인 것 같아? 하수도가 끊겼대. 설마 이거? 이거 지금 변기 아니야? 변기물 떠먹으려는 건 아니지? 그래, 그건 아니지. <laughs> 깜짝 놀랐다. 이 주인공이 굉장히 그거 하네. 너무 고난이야, 고난. 빨리 이 생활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 하, 해야 될 만한, 어? 해야 될 사람이네. 설마 이 빗물 받아먹는 건 아니겠지? 아이고, 괜찮을까? 어쩔 수 없어. 물이 안 나오니까. 수도세를, 수도세를 안 내서 물이 안 나와. 이제 물을 구했다. 아, 대박. 야, 그런 위험한 데를 돌아다닌 이유가 있었네. 이 지긋지긋한 생활을 벗어나려고. 나 같아도 그랬겠다. 진짜 사람이 너무 족같은 인생 살면은. <laughs> 티비가 어딨어? 티비가 있었나? 이건가? 뭐죠? 뭔 소리야? 야, 뭔가 이상한데? 이, 이런 말 위험한 거죠. 사망 플래그야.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이런 거 약간 사망 플래그죠? 아마 잠이 덜 깬 것 같아. 아, 커피가 다 됐겠다. 사망 플래그 아니야 이거? 아씨, 뭐야 이거는? 이게 뭐야? 갑자기 우리 집에.
뭐야, 이 감자 성인들은. 누, 누구세요? <laughs> 그렇다니까 여보. 얼마나 바보 같은 날이던지. 아, 여보. 우리 귀여운 아들이에요. 우리 아들. 벌써 친구들끼리 커피 마셔버렸는데 괜찮지? 뭐 엄마가 여태 먹던 커피하고는 조금 다른 맛인 것 같다만. 아, 예, 뭐, 뭐야, 화장실에서 튀어나온 거야? 아가, 괜찮은 거 맞니? 안색이 조금 안 좋아 보이는구나. 아, 당신들은 그러니까 이, 이미 돌아가셨잖아요. 아, 뭐야, 죽은 사람들이야? 당연히 죽었지. 거참 무슨 소리를 어렵게도 하는구나. 아, 하지만 그래, 우린 죽은 사람들은 나아가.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도 바보처럼 행동하는 건 아니겠지. 그, 그건 아니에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여기 있는 거란다. 이제부터 잘 듣거라. 아들, 양심이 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해. 에? 그, 그건 옳은 말씀이긴 한데 양심 따윈 개나 줘버려. 그러니까 너에 대한 안 좋은 소문들이 들었단다. 아가. 그래, 그래. 나하고 내 아빤 정말이지 걱정하고 있단다. 혹시나 프라이스 네가 탐욕을 부리는 건 아닐까. 하지만 늦지 않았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지 있단다. 엄마, 아빠. 아, 저도 제가 하는 일이 자랑스러운 짓은 아니라는 건 알아요. 하지만 벽에서 떨어지는 빗물을 받아먹는 제 처지를 좀 생각해 주실래요? 이 거지 같은 집 좀 보세요. 저도 제 인생에서 성공이라는 것을 맛보고 싶단 말이에요. 우리도 다 이해한단다, 아가. 하지만 정말로 사람들을 팔아가면서까지 성공하고 싶은 거니? 잘 생각해봐. 네가 정말 그런 아이였니? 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된다면 그렇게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나요? 하지만 이미 시작한 일인걸요. 아, 내가 아까 했던 일을 그거 보여주네. 계세요? 구딘 부인을 찾고 있습니다만. 구딘 부인의 주소가 여기 맞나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세이브. 아이고. 구딘 부인 여기 있네. 얘가 아까 몰아냈거든. 아, 슬퍼. 아, 구딘 부인 표정 너무 슬퍼. 아이고. 이러려고 이렇게 대가리 크게 만들었나봐. 그 사람들 표정 잘 보이게 하려고. 이 캐릭이 웃기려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네. 좋아. 이제 그만 옷을 갈아입어야겠어.
아, 근데 일하기 진짜 싫겠다. 저런 걸 한번 당하면은 점점 더 힘든 날이 계속되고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멈출 수는 없어. 구딘 부인이 마음에 걸리지 않았다고 하면 그건 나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겠지. 어, 안녕하세요. 그나저나 다음 사람은 테일러라는 사람의 사람이군. 홀로 숲속에 은둔처를 지어서 그곳에 산다라. 테일러 씨에게 빚이 있는 건 아니지만 시에서는 그의 땅이 필요한 상황이다. 산을 조금 깎고 고속도로를 깐다나 뭐라나? 그러니까 나는 테일러 씨에게 가서 그가 밟고 있는 땅을 몰수해야만 한다. 아, 얘가 약간, 약간 공무원인가? 근데 공무원이 왜 이렇게 못 살아? 어? <laughs> 아니 뭐 빗물을 받아먹어. 외부인 출입금지. 와, 이 사운드가 장난 아니네. 여기 분명 테일러 씨의 오두막이 있을 텐데. 야, 재밌다. 이게, 이게 천 원짜리라고? 이게 천 원이에요, 천 원, 여러분. 와, 대박. 아, 그래, 여긴 것 같군. 계세요. 야, 이거 꼭 들어가야 되니? 여기 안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laughs> 어? 그냥 창문에서 멀리서 이렇게, 어? 아니, 불 꺼져 있잖아. 굳이 노크할 필요가 있어? 장작이 쌓여있어. 안녕하세요. 테일러 씨를 찾고 있습니다만. 저기요. 안에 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날 무시하거나, 둘 중에 하나군. 테일러 씨를 만나서 대화해야 해. 열리지 않아. 설마 여길 넘어가겠다는 소리는 아니겠지? 어, 테일러 씨다. 안녕하세요. 테, 테일러 씨 맞으시죠? 그래. 전 프라이스라고 합니다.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무엇 때문에 여기 왔는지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가식 부릴 생각하지 말고 뭘 협박하러 왔는지나 말해.
협박이요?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저는 그냥 대화하기 위해서 여기 온 겁니다. 어, 그러니까 시에서 이곳에 도로를 놓고 싶어 한다는 건 아실, 아시겠죠? 일단 여기에 도로가 깔리면 도시의 수많은 관광객들이 여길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돈을 만지는 건 시의원, 녀석들 전체일 테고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어, 어. 이게 바로 당신 같은 놈들이 가지는 고질병이야. 돈이라면 왕처럼 받드는 그 태도. 넌 일말의 동정심도 없나? 여기는 나의 전부나 마찬가지야. 아, 하지만 선생님, 사소한 문제에 대한 건 이미 오래전에 준비를 마쳐놨습니다. 이 땅에 걸맞은 아주 공평한 보상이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 요구를 거절하신다면 저로선 테일러 씨의 재산을 몰수할, 몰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선택은, 다른 선택지는 없다 이거로군. 그래, 알겠네. 땅 문서든 뭐든 전부 가져가. 부디 만족했으면 좋겠군. 지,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래, 나도 미안하게 됐어. 자네는 그저 위에서 시킨 일을 했을 뿐인데 미안하게 됐어. 제, 제가 도울 수 있을 만한 일이 있을까요? 음, 그렇다면 밖이 점점 추워지는구만. 일단 내 오두막 안에서 이야기를 나누지. 야, 개 무서운데? 야, 약간 이 아저씨 얼굴에 지금 칼자국 나 있는 것도 그렇고 그냥 집에 가야지. 뭘 집에서 이야기를 더 나눠. 예, 자, 여기 이 열쇠를 받게. 금방 뒤따라가겠네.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말이야. 아, 그리고 오모도 오두막 안에 들어가면 미리 난로를 덮여줄 수 있겠나? 아, 그럼요. 물론이죠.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뭐 이상한 거, 날카로운 거 그런 거 가져오지 마세요. 야, 그, 그새 깜깜해졌어. 아니, 뭐 이런 데로 혼자 오냐? 뭔 일 날지도 모르는데. 아니, 적어도 이 인 일 조로 다녀야지. 와, 이 뭐야, 이게. 야, 씨, 개 무섭게 생겼는데, 이거 뭐냐? 난로 안쪽은 재로 가득해. 아저씨에게, 아저씨가 부탁하신 대로 불을 좀 피워놔야겠어.
와, 씨. 아니, 산속에서 혼자 사는 사람들 진짜 나 이해가 안 된다니까. 그 지금, 어? 뭐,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씨. 이, 이 오두막은 왜 이렇게 방이 많아? 아마 이 집 개는 여기서 자는 것 같아. 냄새가 이상하게 하더군. 개가 있어? 테일러 씨는 퍼즐을 좋아하는 것 같군. 아씨, 야, 음악이 왜 이래? 잠겨서 열리지 않아. 잠깐만, 성냥이다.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말자. 일단 저장. 여기에 있는 이 촛대에 불을 켜면 도움이 될까? 에이, 그러지 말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좀만 더 둘러보자. 우선 안에 장작이 있어야 돼. 아까 밖에 장작이 있었잖아. 어, 장작 어딨지? 아, 근데 이게 게임이 되게 심플해서 좋다. 그냥, 그냥 왔다 갔다 이것만 거는 스토리는 정해져 있고요. 어, 뭐, 뭐 내가 선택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라서 되게 편한데? 장작이 어디 있을까? 이, 이건가? 이건 뭐지? 퍼즐? 뜬금없이? 일단 이 방은 그렇다 치고 퍼즐이 있던 방이라는 걸 알았고요. 열쇠구만. 여기 열쇠가 있는 방이에요. 아, 잠깐만. 설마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비워놓고, 음, 바깥에서 장작을 가져오는 거지.
어, 음악 보소. 그렇지. 장작 가져가고요. 난로에 장작을 넣습니다. 그리고 성냥. 자, 그럼 아, 진짜 축축하게 젖어있잖아. 불 붙일 만한 무언가가 필요해. 종이더미 같은?